네, 안녕하세요. 현우혁입니다. 네, 오늘은 2019학년도 서강대학교 문제를 같이 볼 겁니다. 이 영상 다음으로는 서강대학교, 오늘 지금 이 영상은 1교시고 다음 영상은 2교시가 올라갈 거예요. 자, 19 서강대. 자, 알듯이 뭐 당연히 뭐 이 영상을 보는 학생은 저한테 배운 학생들도 있겠지만 지금 서강대를 쓸 학생들이 봤겠죠. 사실 안 봐도 다른 학교까지 다 공부를 해야 되긴 하는데, 자, 1교시가 어디예요? 경제경영이고, 그 다음에 2교시는 어디예요? 2교시는 경제경영을 제외한 나머지 학과들을 인문사회계열 2교시로 따로 분류해서 문제를 봅니다. 근데 이 또한 보면은 둘의 큰 차이가 없어요. 서강대 인문은 뭐 1번에서 관점 분류가 나온다는 거, 그 정도 차이 빼고는 똑같으니까 서강대 준비한 학생은 제가 2020 인문사회 다 올렸으니까 그거 포함 이번 영상 다음 영상까지 해서 4개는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가다를 요약하면서 문제 1번, 문제 2번까지 돼 있어요. 나다를 비교하고. 자, 뭔가 길죠? 천자인데 겨우 천자예요. 짧은 글이에요. 나다를 비교하고 끊을게요. 그 다음에 라의 2015년과 같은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물가 안정 정책과 성장 정책 중 이미 두 개를 줬죠. 정책 중 어느 것을 강화해야 되는지 다라를 근거로 논술하시오. 구조 짜볼게요. 첫 번째 뭐 써요? 가에서 다 요약하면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 다음 뭐예요? 나와 다를 비교하래요. 자, 여기서 하나만 말씀드리고 갈게요. 지금 제가 항상 얘기하는 그 비교 구조는 단독 비교일 때 얘기인데, 여기서 보니까 분량도 짧거니와 또 문제 자체를 보는데, 여기서는 그 비교를 쓰는 게 아니라 제가 미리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공통점만 언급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단 지금 좀 이따 보겠지만 서강대 문제가 지금 나인가 다가 그 그래프죠. 그래프 자체에서 어차피 제시문도 아니고 공통점밖에 보이지가 않아. 그냥 없어요. 차이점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좀 예외예요. 서강대만의 예외 사항이니까 요거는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그 다음 뭐 써요? 라의 상황에서 우리가 강화해야 할 정책을 이미 줬어요. 두 개. 하나, 둘. 두 개 중에 하나 쓰면 되겠죠. 예를 들면 물가 정책을 해야 된다, 아니면 성장 정책을 해야 된다 하고, 그걸 어떻게 한다고? 설명한다고. 이해돼요? 천자죠. 자, 각각의 한 두 줄씩 요약한다고 치고 나다 비교하는데 얼마 들까? 자, 여기까지 제 생각에 1번 여기 요약 비교에 한 500자 할당하면 되겠죠. 이해되죠? 그 다음에 실제로 문제도 지금 천자인데 비교하고 어느 것을 강화해야 되는지 논술하라. 두 개이기 때문에 500자 저기 분량하면 돼요. 자, 왜 그러죠? 근거가 두 개죠. 설명을 하는데 한 번은 다를 근거로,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야겠죠. 라 정책이 더 좋다를 왜 그래요? 한 번 더 라를 근거로 해줘야겠죠. 설명 몇 자예요? 250자입니다.
주의근상 쓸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써요? 라를 근거로 할 때는 이유, 근거, 상술만 쓰면 되겠죠. 왜 그래요? 아, 주장은 똑같으니까 어떠한 정책을 펴야 한다. 뭐 쓰고 싶으면 한 문장 쓰세요. 근데 뭐 앞에 썼는데 또 쓰는 건 분량 차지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주의근상에서 주장 빼고 얘랑 같은 주장이니까 그래서 200자 쓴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고 바로 넘어가 볼게요. 아, 2번까지 하고 갈게요. 자, 보시면은 다 라에서 그래프가 나오죠. 제가 이것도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받아서 풀어보세요. 안 푼 학생들은. 근데 봤듯이 공통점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비교해서. 자, 그 다음에 문제 2번. 겨우 두 문제고, 아, 참고로 100분밖에 안 되죠. 분량이 짧으니까. 자, 볼게요. 문제 2번. 가는 세계화의 의미와 현상을 설명하고 있다. 여기 좀 구조가 좀 복잡할 수 있어요. 보세요. 나라를 활용하여 마사의 사례를 각각 분석하고 이 분석을 토대로 가의 세계화 시대의 다국적 기업에게 요구되는 자세를 논술하시오. 자, 이 앞에 가는 뭐 현상, 이거는 뭐 의미 없는 얘기예요. 그냥 뭐 그렇대요. 그냥 알고 넘어가면 돼. 우리가 읽을 거니까. 자, 첫 번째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가 분량이 한정돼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돼. 마바사의 사례를 각각 분석하래죠. 자, 근거랑 대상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여러분들 헷갈려요. 안 그러면은. 즉 뭐예요? 마의 사례를 분석하고, 두 번째 뭐가? 두 번째 바의 사례를 분석하고, 세 번째 사의 사례를 분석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뭐가 와야 돼요? 가의 이 세계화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다국적 기업에게 요구되는 자세를 논술하래. 자, 볼게요. 분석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주장, 이유, 근거, 상술. 왜요? 근거 제시문, 대상 제시문 다 줬죠. 논란의 여지가 없죠. 주의근상 250자 씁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주의근상, 자, 250자 쓰고 250자 쓰고, 요구되는 자세 뭔데? 그것도 주의근상. 그쵸? 주의근상이죠. 요구되는 자세 여러분들이 지금 마바사를 근거로 쓰면 되겠죠. 이해돼요? 자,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수준이 이 수준이 아니라 그랬어. 붙고 싶으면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자, 우리 하나 볼게요. 지금 근거가 몇 개예요? 나, 다, 라죠. 세 개죠. 그걸로 마, 바, 사를 분석을 하래. 그러면 사실상 뭐 한 개의 뭐가 뭐랑 매칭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각각의 근거로 하나씩을 설명 분석할 수 있겠죠. 자, 그럴 수 있어. 당연한 발상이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건 그게 아니랬죠. 저는 마를 분석하는데 제시문을 두 개 써볼게. 여기는 한 개 써보고 여기는 두 개 써볼게요. 지금 뭔 말이에요? 주의근상을 두 번 써보자. 자, 주의근상을 지금 나다라 중에 한 개 쓰겠죠? 주의근상 쓰고, 그 다음에 또 주의근 쓰고. 자, 분량 때문에 상술은 뺄게요. 좀 복잡하다 그래서 볼게요. 여기도 주의근 쓰고 여기도 주의근, 주의근 쓰자. 하나에 몇 자예요? 150자. 300자 할당하고 150자 할당하고 300자 할당해서 몇 자?
750자 플러스 250 더한 몇? 1000자. 자, 여러분 근거가 많다면은 설명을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예요. 분석을 여러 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준에 여러분들이 와줘야 돼. 지금 제가 뭐 한 거 총 5번 했죠. 남들이 설명 하나, 근거를 하나씩 매칭시켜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겨우 3번 할 때 제가 몇 번 하겠다고? 5번 하겠다고. 이해돼요? 6번도 가능해요. 그런 식으로 최대한 논점을 쪼개갖고 근거를 여러 개 갖다 붙이란 얘기야. 이해되죠? 그렇게. 그리고 세계화에 요구되는 자세는 이걸 통틀어서 언급해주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직접 쓴 모범 답안을 한번 같이 볼게요. 서강대 사회 경제 모범 답안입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뭐라고? 가나다, 요약 플러스 그 다음에 나다 비교 문제예요. 여러분들은 읽어보세요. 별거 없어요. 그냥 그거 있는 내용 여러분들이 요약하면 돼요. 뭐 발치 안 일어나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비교 부분이에요. 자, 따라서 다의 두 번째 그래프에서 나타난 경제성장률과 물가상승률의 실질적 관계가 나의 본 경기 변동 과정에 나타나는 현상과 일치하는 공통점을 알 수 있다. 여기서 어떤 얘기 하냐면 제시문 다에서 그러니까 경제성장률이 있으면은 물가 상승률도 올라간다고 그 얘기야. 공통점만 빠르게 언급해주면 되겠죠. 이해되죠? 이건 문제 1번이에요. 두 번째 뭐 한다고? 우리가 그 상황에서 우리나라와 미국의 그래프를 줬죠. 어느 걸 강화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죠. 주의근상, 그 다음에 이근상. 왜 주장은 하나죠. 자, 주장 한번 같이 볼게요. 좀 확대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잠깐만요. 오케이. 자, 볼게요. 주장이 뭐예요? 라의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물가 안정 정책이 아니라 뭐예요? 성장 정책을 강화해야 한다고 설명할 수 있다. 주장, 이유, 근거, 그 다음 상술 두 문장. 정확히 몇 자? 250자 제가 썼습니다. 볼게요. 왜 그래요? <clears throat> 표를 보면 돼. 표를 보면 우리나라는 1인당 국민소득이 미국보다 낮아. 미국보다 낮은데 경제성장률 또한 미국보다 낮기 때문이다. 이는 뭐예요? 제시문 다에서 어떤 얘기를 해? 첫 번째 그래프에서 1인당 국민소득이 높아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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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성장률은 둔화된다는 거야. 뭐라고? 상충된다고. 그래서 물가정책이 안정정책이 아니라 성장정책을 해야 돼요. 이 말이 이해돼요? 그러니까 국민소득이 높다는 건 이미 경제가 많이 활성화됐기 때문에, 경제가 이미 성장했기 때문에 경제성장률은 선진국일수록 둔화돼. 근데 미국과 비교할 때 미국은 오히려 우리보다 선진국이야. 국민소득이 높은데도 경제성장률 우리보다 어때요? 높아요. 그 얘기예요. 이유 근거가 이해되죠? 즉 1인당 국민소득이 높은 선진국일수록 경제성장률은 낮아야 한다. 그런데 미국은 상대적으로 한국보다 국민소득이 높은 선진국에도 불구하고 발음이 꼬여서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경제 성장률이 높다. 그래서 뭐라고? 성장 정책을 강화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말라고 한 개 더 하죠. 또한 한국과 미국 간 1인당 국민소득의 차이가 경제 성장률의 차이보다 크다는 것도 하나의 뭐예요? 이유가 된다. 이유, 그 다음에 근거, 그 다음에 상술 두 문장입니다. 자, 볼게요. 한국과 미국 간 1인당 국민소득의 차이가 경제성장률의 차이보다 크죠. 그러니까 볼게요. 라를 근거로 할 때, 자, 이유고 근거죠. 라를 근거로 볼 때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약 3만 불, 미국은 약 6만 불이죠. 근데 경제성장률은 오히려 미국과 높죠. 이것과 더불어 여기까지 했던 얘기 앞에서 이 논리를 한번 얘기해요. 근데 한국과 미국의 차이가 고작 0.2%밖에 나지 않는다. 한번 쭉 읽고 제가 설명할게요. 즉 한국의 경제성장률은 소득 수준을 고려할 때 미국의 경제성장률에 비해 지나치게 낮은 수준임을 알 수 있다. 따라서 뭐예요? 한국은 경제성장률이 최소 3.5%를 넘어설 수 있는 성장 정책을 펼쳐야 한다. 자, 하나 얘기할게요. 정책을 설명해 어떤 정책을 해야 될지 여러분 보고 정하라 그랬어. 그럼 뭐예요? 여러분의 주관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네, 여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같이 한번 봅시다. 자, 같이 한번 보면은, 즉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지금 보이죠? 한국과 미국이 약 2배 정도 차이가 나요. 얘는 3만 불, 6만 불. 근데 얘는 한국은 성장률이 2.8%고 얘는 뭐 3%라고 합시다. 근데 지금 이거 자체도 잘못됐죠. 왜 그래요? 다의 첫 번째 그래프를 볼 때 국민소득이 높을수록 경제성장률이 낮아야 하는데 여기는 보니까 한국이 더 지금 낮죠. 그러니까 미국이 더 낮아야 된다고 원래는. 이 말 이해돼요? 그건 누구나 파악 가능해. 근데 제가 요구하는 수준은 한 개 더 하자고. 그러니까 즉 2배나 차이가 나죠. 그럼 얘는 뭐예요? 예를 들면은 얘보다 낮아야 되는데 어떻게 돼야 돼? 압도적으로 낮아야겠죠. 이 말 이해돼요? 자, 조심, 자, 잘 따라오세요. 그러니까 예시예요. 예시. 압도적으로 낮아야 되고, 또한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2배가 차이 나는데 얘는 3%라고 칠게요. 그럼 한국이 몇이 와야 돼요? 한국이 예시예요. 3%보다 압도적으로 높아야겠죠. 얘는 2.8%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이 격차 또한 너무 적다는 얘기예요. 이 말 이해돼요? 그래서 근데 최소 몇 퍼센트, 2배, 그럼 한국이 2배 높아야 될까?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런 근거는 주지 않았어. 근데 유추할 수, 그런 발상은 할 수 있겠죠. 왜죠? 정책을 설립하는 건 내 생각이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썼냐면 약 3.5%보다는 그래도 높아야지. 얘가 3%면. 이 말 이해돼요? 2배까지인지는 정확히 몰라도. 이해했죠? 오케이. 자, 그 얘기를 제가 지금 여기서 한 거예요. 따라서 한국은 경제성장률이 최소 3.5%를 넘어설 수 있는 성장정책을 펼쳐야 된다. 조심히 조심히 따라오세요. 여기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문제 2번 한번 볼게요.
문제 2번. 마의 비전자. 자, 마 분석. 마에서 어떤 거죠? 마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사 분석. 마, 아니, 바죠. 사, 마바 분석, 사 분석입니다. 근데 여기에 따라서 그래서 가에서 취해야 될 다국적 기업의 태도, 자세를 설명합니다. 주의근상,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서 자, 지금 나, 다, 라를 근거로 하죠. 근데 여기서 그냥 뭐 하고 갈게요. 나는 어떤 얘기를 해요? 나는 문화 상대주의를 얘기해요. 다는 어떤 얘기예요? 다는 보편적 도덕에 대해서, 조금 글씨가 안 좋아요. 보편적 도덕에 대해서 얘기하고, 라는 기업이 최대한의 이윤 추구를 해야 한다는 얘기를 해요. 다 기업이 가져야 될 어떠한 특징? 성격을 얘기하고 있죠. 정확히 기업을 얘기하지 않지만 이걸 각자 매칭시켜야겠지. 근데 자, 여러분들 볼게요. 이거는 뭐 읽어보면 여러분들 읽어보면 되고, 매칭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마에서 그런 생각할 수 있겠죠. 나다 두 가지의 태도를 모두 보일 수도 있겠죠. 이 말이 이해돼요? 바에서도 나다 다 보일 수 있고, 사에서도 나다라 중에 뭐 두 개든 세 개든 한 개든 다 보일 수 있겠죠. 제 말이 뭐예요? 주의근상을 두 개 써라. 세 개 보이면 세 개 쓰고. 이 말 이해돼요? 즉, 근데 저는 여기서 주의근상을 말을 할 때는 한 번, 바를 할 때는 한 번, 마를 할 때 두 번, 바를 할 때 한 번, 사를 할 때 두 번을 때릴 거예요. 자, 볼게요. 자, 그냥 읽어보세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마의 비전자는 문화상대주의를 가졌다고 설명했어요. 왜 그래요? 내가 제시문 나를 갖고 올 거거든. 자, 멕시코와 유럽의 문화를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제품에 반영했기 때문이죠. 주장 이유 근거 볼게요. 제시문 나에서 문화상대주의의 관점을 가지는 것이 각 문화의 구성원들의 편견 없이 파악할 수 있다는 것과 상통한다. 뭔 말이야? 그러니까 비전자는 문화상대주의적 관점을 유지했기 때문에 멕시코에서 큰 사업적 이익을 얻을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그건 누구나 안다고 한 개 더 하자고. 또한 비전자는 기업의 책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설명할 때 기업의 최선이 이윤 추구래. 제시문 라에서 주장 이유 근거 볼게. 비전자는 문화상대주의를 접목함과 동시에 뭐예요? 매출 성장을 폭발적 1등 했다 그러거든요. 매출 성장을 이뤘기 때문이죠. 이는 제시문 라에서 말한 뭐예요? 기업의 가장 중요한 책임은 이윤 추구란 거와 상통한다. 보이죠? 두 개 했다고. 이렇게 가면 돼. 제시문 바를 볼게. 제시문 바는 뭐예요? 보편적 윤리를 갖추지 못했다고 설명할 수 있어요. 보면은 왜 그래요? 주장 이유 볼게요. 다국적 기업인 N사는 파키스탄의 하청업체에 아동을 고용하여 아동의 노동을 착취하기 때문이죠. 이는 뭐야? 제시문 다에서 말한 보편적 도덕이 지켜져야 한다는 것과 상충된다. 즉 뭐예요? 다국적 기업들은 다에서 말한 이거를 하고 있지 않아서 부정적이기 때문에 보편적 윤리를 갖추지 못했다고 설명할 수 있다. 여기서는 내가 하나 썼어. 그쵸? 근거가 중요하니까 더 동그라미 쳐놓을까? 여기서 매치 세 개가 있는데, 지금 나다라에 세 개가 있는데 매칭되는 게 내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다밖에 안 보여. 누구나 할 수 있어. 그 다음 사를 보자고. 자, 내가 어떻게 더 차별점을 줄 수 있을까? 한번 더 생각해 볼게요. 자, 보면은 이번에는 보자. 제시문 4는 문화상대주의 태도가 부족한 사례라고 설명할 수 있다. 주장, 이유, 근거. 벌써 느낌이 오죠. 문화상대주의 나겠죠. 볼게요. 톰 하킨은 미국 상원의원인데 방글라데시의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었을 때 더 낙후된 환경에 몰릴 수 있다는 환경에 처해 있다는 것을 고려하지 못했죠. 이는 제시문 나의 문화 상대주의의 관점이 부족한 태도이죠. 그쵸? 자, 또한 사는 또 보편적 윤리 태도도 보이지 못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주장, 이유 볼게요. 방글라데시는 아동조차 노동을 하게 하여 아동의 인권을 보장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제시문 다에서 모든 사회에서도 적용되는 도덕률이 존재한다는 것과 상충한다. 지금 제가 뭐 한 거예요? 나와 다를 활용한 거야. 이렇게 근거 두 개 갖다 박으란 말이야. 누가 더 잘했다고? 한 개 한 학생보다 이게 훨씬 잘했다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첫 번째 요거를 좀 파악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은 미국 하원의원이 아동 노동에 대해서 그런 수입품은 수입하지 않겠대, 미국이. 방글라데시. 근데 오히려 방글라데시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동들을 해고했죠. 그러니까 그 문화에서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야. 후진국적인 상황이니까. 근데 오히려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그 아동들은 더 낙후된 노동 환경에 버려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 국가가 그렇게 그런 결과론을 낼 수밖에 없는 그 문화를 갖고 있다는 것을 고려하지 못한 거야. 즉 뭐예요? 그 문화에 대한 상대주의 태도가 부족한 사례라고. 여긴 좀 체크할게요. 자, 다 했어. 이게 제일 중요해. 주의근상 두 번, 한 번, 두 번 해서 다섯 번 때렸어. 자, 그 다음에 불량상. 지금 세계화 시대, 가의 세계화 시대에 다국적 기업이 가져야 될 책임은 한 개를 얘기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겠어? 이 세 개를 다 건드려 줘야겠죠. 그러니까 이 세 개라는 거는 제시문 나, 다, 나를 모두 건드려 줘야겠죠. 볼게요. 다국적 기업들은 뭐야? 어떻게 해야 돼? 경제적 이윤을 추구하되 첫 번째, 각 나라가 처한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는 상대주의적 관점을 견지하고 다 포함해서 나아가 보편적 가치를 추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주장, 이유, 근거 볼게요. 이런 자세가 있어야만 가에서 말하는 세계화로 인해 발생하는 국가 간, 계층 간 빈부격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냥 연결시키라고, 대상과 근거를. 이는 뭐야? 나, 다, 라가 각각 주장하는 문화상대주의, 보편윤리, 그 다음에 기업의 경제적 책임으로 뒷받침된다. 깔끔하죠. 이렇게 쓰면 뭐라고? 반드시 묻는다고. 자, 제가 봤으니까 여기 제시문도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 문제가 너무 좋아. 이번에 2019 사회 문제도 좋고 다음 인문 문제도 너무 좋으니까 보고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